자, 볼게요. 자, 일단은 결정사의 한 이게 대표님이 인터뷰한 내용을 조금 가지고 왔는데, 뭐 요즘에 제가 주변에서 보는 세태와 완전히 같아서 어, 가지고 와봤습니다. 자, 일단은 일반 젊은이들이 결혼에 대해서 굉장히 큰 선택으로 생각을 하죠. 당연히 이거는 뭐 옛날에도 결혼이라는 거는 제일 인생에서 중요한 어, 중대사에 해당을 했었죠. 내가 평생 살 배우자를 고르는 데 있어서 많은 고민을 하고 이런 거는 예전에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물론 예전에는 이제 집안에서 소개를 해주고 집안에서 중매를 둬서 결혼하고 이런 경우들이 좀 더 많았기는 하지만, 이제 결론적으로 봤을 때는 뭐 항상 결혼이라는 거는 인생에서 제일 중요한 부분이었는데, 결혼에 대해서 이제 결정사가 이제 나와서 지금 결정사는 계속해서 매출이 올라가고 있죠. 사실은 최근에 이제 중매 문화에서는 데이터 기반으로 해서 결혼 시장을 변화하고 있다. 그리고 이제 만나는 분들을 보면은 결정사를 그래도 한 번씩은 다 해보시는 분들이 꽤 많이 있어요. 어, 그리고 저는 뭐 결정사가 무조건 안 좋다 이렇게 보는 입장은 아니에요. 그냥 루트 중에 하나인 거죠. 루트 중에 하나. 거기서 뭐 좋은 사람을 찾을 수도 있고 못 찾을 수도 있는데, 그거는 이제 결과적으로는 뭐 다른 어떤 뭐 소개팅을 하든 모임에서 만나든 솔직히 큰 차이는 요즘 못 느끼는 것 같아요. 어쨌든 이제 중매 문화에서 데이터 기반 결혼 시장으로 변화를 하려, 변화를 하고 있다. 그리고 과거보다 이제 한국 같은 경우에는 과거보다 결혼을 통해서 상향혼을 하는 것이 점점 어려워지고 있다고 생각하고 일반적인 외국과 유사한 패턴으로 가고 있다고 저는 보고 있어요. 근데 이제 이 대표는 얘기하는 게 그 사랑을 데이터만으로는 뭐 하기가 좀 어렵다. 이게 촉이 필요하다라고 봐요. 그래서 매니저들이 필요하다 이런 식으로 이제 데, 이제 인터뷰한 내용이 나옵니다. 근데 뭐 이런 부분들은 어 크게 뭐 사실 이제 중요한 내용은 아니고, 자, 그래서 뭐가 이제 중요하냐. 이제 최근에 결혼시장 키워드는 뭐냐. 바로 이제 양극화라는 거죠. 최근에 지금 사실 지금 방금 댓글 달아주신 분들도 있었는데, 이게 문제가 뭐냐면 저도 제 주변을 보면은 돈이 있는 사람만 결혼을 하고 있어요. 사실 이 돈이 있냐 없냐가 거의 결혼 여부를 결정하고, 특히 아이 여부는 완전히 돈에 <laughs> 의해서 결정이 되는 구조로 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유 있는 계층이거나 이제 조금 돈이 있는 계층에 대해서만 이제 결혼 시장이 유의미해진 상황이고, 그 다음에 조금 어려운 상황에서 이제 결혼을 해서 시작을 해가지고 결혼하는 커플들이 점점 줄어드는 거는 맞다. 그러니까 줄어드는 거는 저도 주변에서 봐도 좀 체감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는 어떤 생각을 많이 하냐면, 경제력이 없다라고 하면은, 저는 사실 이런 생각이 좋다고 보진 않아요. 좋다고 보진 않는데, 경제력이 없다라고 하면은 이제 결혼을 포기합니다. 근데 이게 슬픈 게 뭐냐면, 이 양극화라는 거는 두 가지 요소가 있어요. 첫 번째는 처음부터 돈이 있는 사람들만 결혼을 한다는 것도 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결혼을 한 사람들이 더 잘 살 가능성이 높다라는 양극화도 있어요. 물론 이제 혼자서 사시면서도 지금 돈이 여유가 있고 이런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근데 객관적인 통계상으로 봐도 결혼을 한 커플들이 대체적으로 경제력이 더 높아요. 독신 가구보다는 결혼을 한 가구가 경제력이 더 좋습니다. 이게 돈이 없어서 결혼을 못 하는데 결혼을 못 하니까 또 가난해지는 그 악순환이 발생을 하고 있어요. 지금 악순환이 발생을 해서 여유 있는 계층이 비슷한 경제력을 가진 사람이나 또는 좀 뭐 비슷한 직업 뭐 이런 거를 가진 사람들과 결혼을 합니다. 예를 들면 이제 저희 그냥 변호사 커플이라고 칠게요. 그냥 제가 이제 변호사니까. 자, 변호사가 두 명이 이제 커플이 됩니다. 실제로 저 로스쿨 동기들이 이제 뭐 씨씨들하고 결혼도 하고 해가지고 그런 경우가 많이 있거든요. 그러면 이제 변호사들끼리 결혼을 해요. 이렇게 결혼을 하고 이제 쌍끌이로 벌어. 그러면 이제 월 소득이 이제 천만 원 정도 요즘 많이 넘는 경우가 많아요, 솔직히. 그러면 한 이천 정도 돼요. 아무리 못해도. 그러니까 이천 정도는 벌어. 그러니까 뭐 로펌을 다닌다면, 로펌을 다닌다면 그러는데, 그럼 이제 이천 정도를 번다. 이천을 벌어서 일 년 동안 이제 뭐 생활비 뭐 절반 정도 썼다고 치면 일억 이천만 원 정도를 모으겠죠. 네, 일억 이천 정도를 모아요. 이런 상황이 되는데, 어, 예를 들어서 내가 월급이 삼백만 원이다. 근데 제가 저번 그 라이브 때 말씀드렸지만 오히려 돈이 이백오십, 삼백만 원을 버는 분들이 더 결혼을 하려고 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더 결혼을 해서 악착같이 둘이 합심을 해가지고 돈을 모아야지 그래도 무언가 해볼 수 있는 어떤 여지가 생겨요. 근데 이제 그게 아니라 이제는 돈이 있는 사람만 결혼하고 그 그렇게 결혼해서 또 같이 재테크를 합니다. 이제 같이 재테크를 해가지고 돈을 더 불려요. 그러니까 이제 이런 경우가 진짜 많아요. 요즘에 서울 부동산을 사는 분들이라고 하면은 뭐 예를 들면 이래요. 뭐 남편이 여의도 증권사에 다니고요. 뭐 여자분은 뭐 무슨 삼성을 다니거나 뭐 아니면 전문직인 경우도 있고 뭐 뭐 이런 경우도 많고 뭐 전문직 부부도 많고 대기업 부부도 많아요. 그래서 제가 오히려 이제 중견기업이나 중소기업에 다니는 분들이 더 이제 좋은 짝을 찾기 위해서 노력을 해야 되는 상황인데 오히려 반대로 하고 있다는 거예요. 반대로. 자, 어쨌든 그래서 비슷한 경제력만 선호를 해요. 결국에 이렇게 해서 이제 비슷한 계층끼리 결혼을 하는 현상들이 계속 더 심화되고 있고, 여기에다가 이제 좀 솔직히 제가 몇 번 말씀드렸었지만 이제 한 번 더 제, 이제 좀 첨언을 하자면 그 재산분할 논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재산분할 이슈가 항상 있기 때문에 여자도 그렇고 남자도 그렇고 내가 가지고 있는 재산이나 가지고 오는 재산이 있는 경우에는 이제 이 재산분할 이슈에 대해서 고민을 하지 않으면 안 되는 상황이 됐어요. 그 재산분할을 잘못해가지고 내가 이혼을 한번 한다. 그래서 심지어는 제가 최근에 이제 그 이웃집 백만장자 책을 다시 보는데 거기에 어떤 내용이 나오느냐, 제가 웃긴 게 있어요. 이웃집 백만장자에서 백만장자가 된 사람들의 공통적인 특징이 이혼을 안 했다는 거였어요. 미국에서도 이혼을 한번 했다가는 이제 재산분할로 거의 절반이 날아가요. 이거는 뭐 지금 남자가 조금 더 뜯기는 경우가 많아요. <laughs> 어, 많긴 하지만 어쨌든 여자분도 이게 이제 똑같은 피해자가 될 수가 있는데, 결론적으로는 비슷한 경제력끼리, 어, 비슷한 경제력끼리 결혼을 해야 재산 분할에서 거의 본전을 찾고 나가는 거가 되는 거예요. 어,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 더 중요한 게, 이제 서울 집은요, 양자가 정말 돈을 잘 벌지 않으면 못 사는 구조가 됐어요. 그래서 이제 서울 부동산 같은 경우에는 사실 일반적으로는 접근하기가 좀 어렵습니다. 경제력이 이제 비슷한 경우여야지 재산 분할에 대한 방어가 되는 상황이 됐죠. 그러니까 이게 지금 제가 참 안타까운 게 뭐냐면, 이 법이라는 게 결국에 사회를 좀 어느 정도 영향을 주는 부분이 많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제도적인 부분들도 오히려 결혼을 위해서는 좀 이렇게 재정비가 돼야 된다고 저는 보는데 이제 그게 잘 안 되죠. 자, 그 다음에 여건이 부족한 계층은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결혼 자체를 포기해요.
자, 그래서 이제 결혼이 선택이 아니라 계급의 문제가 된다. 이렇게 지금 보고 있는데, 어, 이제 이게 결정사 대표님의 의견인데 저도 이거는 같은 의견입니다. 이제 같은 의견이고, 결혼을 선택이라고 보는 입장이 오히려, 어, 뭐랄까, 계층을 역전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 더 되는 거예요. 음. 과거에 이제 결혼을 뭐 이제 저희 부모님 세대 때 이제 결혼을 그렇게 하셔가지고 열심히 같이 모아서 그래도 서울에 집 한 채 마련하고 이런 게 꿈이었다면, 어, 지금은 그냥 아예 포기를 해버리고 결혼도 하기도 힘든 상황이 돼버린 거죠. 자, 그 다음에 또 결혼이 어려워진 이유가 있는데 이것도 좀 웃겨요. 그러니까 이게 분명히 경제적인 부분을 또 이제 비슷한지 선호를 하지만 또 동시에 뭘 보냐면 요즘에 외모도 봅니다. 외모. 어, 그러니까 옛날에는 집안이나 학벌을 하나의 지표로 많이 봤었다면은 이제는 이제 뭐 이거는 뭐 남자도 마찬가지, 남자는 원래 외모 많이 봤었으니까 여자도 근데 마찬가지가 된 거예요. 그래서 여자는 외모를 중요시하는, 그러니까 남자의 외모를 중요시하는 그런 부분들이 생겼고, 뭐 이거를 이제 여러 가지 관점으로 해석을 하더라고요. 뭐 제가 이제 몇 번 말씀드린 듯이 뭐 진화 심리학의 관점에서 설명할 수도 있고, 그러니까 이제는 남자도 외모가 좋아야지 현대사회에서 높은 지위를 차지하고 높은 어떤 경제력을 얻을 수 있다라고 보는 입장도 있고요. 그래서 외모를 선호한다고 보는 입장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그냥 일반적으로 대중문화 때문에 그렇다라고 해석하는 경우도 있어요. 뭐 대중문화랑 에스엔에스의 영향 때문에 너무나 이제 잘생긴 남자, 뭐 그리고 이제 뭐 아이돌이라든지 이런 거에 익숙해져 있는 사람들이 이제 자기가 만족할 만한 외모를 만나지 못하면은 결혼을 못한다, 이렇게 볼 수도 있죠. 그래서 여러 가지 관점으로 해석할 수 있지만 어쨌든 외모를 굉장히 중요하게 지금 보고 있고, 경제력은 아까 뭐 말씀드렸죠. 경제력은 당연히 중요하게 보고 있고, 그래서 이 외모랑 경제력을 거의 중점적으로 본다. 이제는 뭐 집안이나 학벌보다는 이 두 가지를 더 많이 본다. 그리고 이제 일반 뭐 결혼하기에 좋은 이상적인 직업, 이건 이제 보통 여성분들이 더 선호하는데, 근데 전문직을 선호를 하죠. 이 전문직 선호는 뭐 이것도 여러 가지로 해석할 수 있는데, 당연히 이제 전문직이라고 하면은 기본적으로 오래 일을 할 수 있다, 소득이 높다라는 부분이 당연히 깔리고요. 거기에다가 전문직이니까 은퇴라는 개념이 없잖아요. 예, 은퇴라는 개념이 없는 데다가 여기에 대해서 또 이제 사회적 지위나 이제 주변에 보기에 좀 좋다. 어, 주변에 뭐 이런 직업을 가진 남편이 있으면, 우리 이런 직업을 가진 아내가 있으면 좋다. 어, 이런 게 좀 있죠, 사실은. 그래서 전문직을 좀 선호하는 부분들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삶이 힘들어지면서 경제력을 최우선 순위에 두기 시작했다. 요 부분은 정확하게 표현해 드리겠습니다. 솔직히. 자, 삶이 힘들어지면서 경제력을 최우선 순위에 두기 시작을 했다라는 말은 뭐냐면 기생하고 싶다는 뜻이에요. 사실은 이거는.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죠. 속으로. 솔직히 어떻게 생각하냐. 아, 내가 이거 뭐 열심히 일해서 벌어봤자 일억 모으기도 힘든데 서울은 그냥 한 달 지나니까 막 집값이 일억이 올라있네. 내가 오 년 동안 정말 미친 듯이 모아서 일억을 모아야 되는 상황인데 서울 집값이 일억이야. 그러니까 음, 처음부터 서울집을 들고 있는 사람을 찾아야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이제 삶이 힘들어지면서 경제를 최우선순위에 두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이 경향이 어떤 게 있냐면 삶이 힘들어지면은 돈을 아껴야 되잖아요. 근데 돈을 아끼기는 싫은 거예요. 그러니까 생활 수준을 낮추기는 싫어요. 그러면 그냥 저건 솔직히 이렇게 표현해요. 이십 대 삼십 대 때 해외여행 다니고 놀러 다니고 돈도 안 모으고 아무것도 안 했습니다. 그러니까 그냥 뭐 어학연수 다녀오면 해외 가가지고 뭐 하고 오고 경험 쌓고 오고 이랬다고 칠게요. 자, 그러면은 저는 이 사람들이 뭘 했다고 생각을 하냐면은 진짜 그냥 오십, 육십 대 때 해야 되는 오십, 육십 대 정도 해야 되는 은퇴 생활을 미리 경험했다고 저는 보는 입장이에요. 돈을 많이 모아서 은퇴 때쯤 그냥 아, 뭐, 아, 유럽이나 한번 다녀올까? 뭐, 뭐 이런 사람들이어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그걸 이십 대 때 즐기고 있어요. 어, 그래가지고 이런 사람들은 절대로 내 삶이 힘들어지면 못 버티거든요. 삶이 힘들어지니까 어, 뭐지? 나는 열심히 산 것 같은데 왜 삶이 계속 힘들어지지? 본인 탓이에요, 사실. 어, 사실 본인 탓이거든요. 근데 본인 탓을 하지 않아요, 인간은. 절대 본인 탓을 하지 않거든요. 그러고 뭘 찾느냐? 배우자를 통해서 경제력을 충족을 하겠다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꽤 많습니다. 솔직히. 그 제가 이제 지금 최근에도 좀 이렇게 몇 명 봤는데 제가 좀 이제 독서를 좀 다시 시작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이게 제가 한창 얘기할 땐 조금 죽었거든요, 이게. 분위기가? 제가 한창 막 얘기하고 저만 그런 게 얘기한 게 아니라 다른 분들도 얘기를 많이 했잖아요. 아, 이게 좀 너무 어 이제 경제력만 보는 거 아니야. 이게 조건을 너무 쉽게 높게 따진다. 막 이런 얘기를 한창 제가 했어요. 그러다가 이제 조금 잠잠해졌나 싶었는데 요즘 보니까 또 똑같더라고요. <laughs> 뭐 결혼할 때 막 천만 원 들고 오고 이러더라고요. 또 아직도. 그러니 당연히 이제 상대방 경제력을 최우선순위에 두죠. 어, 어쩔 수 없잖아요. 나는 혼자 살면은 살 수도 없는데 내가 혼자서 은퇴 준비하고 내가 사십 대 오십 대 때 뭐 혼자서 아니 그렇게 돈을 써댔으니 뭐 되겠습니까 그게? 제가 그 정신 차려가지고 한 삼십 대 중후반쯤 정신 차려, 예를 들어서 삼십 대 중후반쯤 정신 차렸다고 칠게요. 그때 해가지고 이제 돈 모으기 시작하면 사십 대 초반에 사십 대 초중반에 일억 모으거든요. 사십 대 초중반에 일억 모아가지고 뭐 솔직히 되나요? 뭐 요즘에 뭐 달러 자산으로 일억 모으면은 뭐 무슨 뭐 뭐가 된다 이렇게 책도 있긴 하더라고요. 근데 뭐 저는 이제 그거는 말도 안 된다고 생각을 하고 그렇게 해서 일억 모았어. 이게 집도 없죠 당연히. 근데 부모님이 지원해주면 있을 수 있어. 어, 근데 어쨌든 집도 없어요. 당연히 없죠. 그러면은 이제 뭘 해야 되지? 보통 그래서 삼십 대 초중반에 이제 정신 차린 분들 중에 어, 약간 결혼도 뭐 이렇게 해가지고 경제력을 좀 충족시켜야겠다. 근데 제가 이제 항상 강조하지만 원래부터 이십 대 때부터 열심히 살던 배우자를 고르셔라 이렇게 제가 얘기를 드리지만 어, 이십 대 때 실컷 놀아요. 어, 실컷 놀고 결혼은 또 잘하고 싶은 거야. 근데 그러면 안 된다. 어. 그래서 이제 결혼을 성공했다의 기준이 뭐냐. 이제 조금 독서를 좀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서울의 삼십 평 아파트래요. 자, 자, 국평이죠. 이제 보통 삼십삼 평, 삼십이 평 이제 국평 아파트 팔십사, 전용 팔십사. 평균 가격이 얼마죠? 십오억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십오억으로 칠게요, 그냥. 그러면은 이게 시드가 얼마 필요하냐, 지금으로 가려면. 자, 시드가 구억이 필요해요. 자, 구억. 물론 전문직 부부나 이런 경우에는 이게 충족이 될 수가 있어요. 대출이 지금 육억까지 나오니까 이제 생애 최초 기준으로. 그러면 이제 육억까지 나오고 그냥 구억, 이거 구억 정도 모아야 돼요. 자, 그 다음에 제가 굉장히 싫어하는 거 하나 또. 자, 화려한 결혼식. 제가 그 한 번 말씀드렸죠. 저희 부부가 결혼을 할 때 그때는 좀 쌌어요. 자, 참고로 말씀드리면 그때는 좀 쌌습니다. 그때 이제 코로나 시기여서 저는 항상 저점 매수를 좋아하기 때문에 이제 결혼도 이때 해야 된다, 이래야지 싸게 할 수 있다, 이런 <laughs> 생각을 했어요. 그래가지고 결혼을 하는데 거기에 이제 웨딩 카페가 있었어요. 제가 몇 번 말씀드리긴 했지만 웨딩 카페가 있는데 웨딩 카페에서 댓글을 이제 쫙 보는 거예요. 거기에 나는 우리는 얼마 정도 소득이 되고 결혼식 비용으로는 얼마를 썼고 막 이런 걸 이제 막 조사를 하는 게 있었어요. 저희 부부의 소득의 이분의 일인데 저희 부부가 결혼식에 쓰는 비용의 두세 배를 쓰고 있었습니다. 평균적으로. 어, 평균적으로 두세 배를 쓰고 있었어요. 도대체 왜 한 번뿐인 결혼식에 이 짓을 하느냐? 도대체 왜? 난 아직도 이해할 수가 없어요. 한 번 하고 끝나는 행위에 왜 오천, 칠천을 태우는가? 그러니까 집이 잘 살면 상관없어요. 제가 늘 말씀드려요. 집이 잘 살고 충분한 자산을 갖고 있으신 분들은 전혀 상관이 없지만 일반적인 대기업 부부다 전문, 아니, 전문직 부부도 물론 뭐 집이 잘 살긴 하겠죠. 이제 그거는 논외로 하고. 어, 근데 예를 들면 흑수저 출신이다. 일반 이제 중산층 출신의 어, 이제 결혼한 뭐 전문직이든 저기 대기업 부부다. 저는 그렇게 보면은 이 화려한 결혼식을 하면 안 돼요. 어디서 이상한 것만 해가지고 지금 화려한 결혼식 이거 여기 지금 얼마 쓰냐면 대부분 칠천만 원 쓰거든요, 사실. 네, 칠천만 원 써요. 그래서 제가 더 한심했던 거. 부부가 합산 소득이 육백에서 칠백인데 육백에서 칠백이에요. 합산 소득이 육백에서 칠백인데 화려한 결혼식을 하고 있어요. 그, 그 화려한 결혼식 그때 저희가 결혼식이 진짜 쌌었을 때요. 쌌었는데 그 웨딩 카페에서 열 명 중에 아홉 명이 결혼 비용으로 최소로 잡았다고 하면서 뭐 얼마를 쓰고 있었냐면 오천을 쓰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걸 왜 태우는 거죠? 그러니까 이 나라 결혼 문화는 진짜 이상해요. 네, 이상해요. 진짜로. 어, 말도 안 되는 거죠. 예. 그 다음에 안정된 직업. 자, 안정된 직업에 대해서도 얘기를 하나 하겠습니다. 어, 보통 당연히 결혼을 하려고 할 때 안정된 직업을 양 배우자가 선호를 해요. 솔직히 말하면 양 배우자가 선호를 합니다. 자, 선호를 하는데 당연한 얘기예요. 자, 근데 어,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내 남자, 그러니까 좀 보통 여성분들 관점에서 말할게요. 솔직히 내 남자가 사업을 했으면 좋겠다라고 가정을 하면 삼십 대 초반으로 예를 드는 거예요. 지금 일단 기준을. 그러니까 이미 삼십 대 후반, 뭐 사십 대 초반 돼서 이미 사업을 어느 정도 이렇게 이제 궤도에 올리, 올리고 좀 잘 사시는 분들 논외고요. 보통 그 한국에서 너무 결혼 연령이 늦어서 그렇지 원래는 이십 대 후반에서 삼십 대 초반에 결혼해야 되는 게 정상이잖아요. 자, 근데 그걸 기준으로 했을 때, 어, 예를 들면 사업을 준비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안정된 상황일까요? 어, 사실은 안정된 상황이 아니에요. 그래서 보통 요즘에 이제 전문직이 선호되는 이유가 이제 이거죠. 안정된 직업. 내 남자가 돈은 많이 벌었으면 좋겠는데, 어, 근데 이제 직업도 안정적이었으면 좋겠다. 이런 식으로 가면 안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이제 좀 많이, 좀 많이 있고, 그다음에 남자분들도 요즘에 여자분들한테 이게 약간 이제 의존하려고 하는 분들도 있거든요. 자, 그러면은 그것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이제 이 여자랑 제대로 살고 싶다라고 하면 결혼은 기본적으로 완성된 상태에서 하는 게 아닌데, 지금 직업, 결혼식, 삼십 평 아파트 이런 게 다 완성된 상태를 지금 다 원한다 이거죠. 그러니까 이게 지금 성공의 기준이 된 거예요. 자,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결혼을 못한다가 되겠죠. 결혼, 결론은. 결국에는 결혼을 못해요. 그러니까 이렇게 되니까 못하는 거거든요. 예. 근데 제가 한번 다시 말씀드리지만 오히려 일반적인 소득인 분들이 더 결혼을 잘해야 돼요. 그리고 둘이서 아끼고 둘이서 모으고 이건 기본인 거고요. 근데 이제 지금 이거를 원한다. 그러면 이거는 이미 이제 저는 이, 이걸로 봐요, 그냥. 지금 서울에서 삼십 평 아파트를 자가로 간다고 가정을 하면 이미 상류층이에요. 근데 막 그런 거 있어요. 막 무슨 커뮤니티 보면은 아, 요즘엔 아파트 값이 올랐어도 뭐 아파트를 뭐 살고 있는데 아, 저기 자기는 이제 돈이 없다. 뭐 나는 이제 중산층 서민층이다. 아니에요. 어, 아니고요. 서울에서 삼십 평 아파트로 시작할 정도 수준이면은 이미 이제는 거의 상류층이라고 봐야 돼요. 사실은. 예, 상류층이라고 봐야 되고. 화려한 결혼식, 안정된 직업, 삼십 평 아파트. 이게 상류층이 아니면 뭐예요? 결혼 성공의 기준이라고 제시돼 있는 이 세 가지 기준이 상류층 기준 아니에요? <laughs> 어, 그러니까 저는 그게 참 이해가 안 갑니다. 예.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 안 된다. 그래서 이걸 성공해야지 결혼에 성공했다는 인식이 되고, 이걸 가지고 이제 자랑을 하죠. 이건 아니에요. 이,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근데 왜 이런 현상이 나왔는가? 그분은 뭐 이런 식으로 분석을 해요. 어, 결혼 정년기 청년들이 경제력이 부족한 것은 당연하지만 누군가는 호화로운 결혼식, 삼십 평대 아파트를 마련해 성공이라는 분위기가 생겼다. 그래서 성공의 잣대를 충족하지 못하면 결혼을 외면 큰 사회적 문제라고 본다. 이렇게 봤어요. 저도 큰 사회적 문제라고 봅니다. 음. 사회적 문제예요, 이거는. 자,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 그러면은 이런다고 해서 이제 신혼부부를 위해서 임대 아파트를 제공한다고 해서 그럼 결혼을 더 많이 할까? 사실 그 부분도 그래서 좀 부정적이긴 해요. 그냥 저는 이런 거예요. 임대 아파트를 공급하지 말고요. 과거 이명박 정부 때 했던 것처럼 이제 보금자리 주택이라고 하죠. 보금자리 주택, 보금자리 아파트 이런 거를 그냥 대량으로 공급을 해서 어, 신혼부부가 처음에 약간 열심히 해가지고 아, 집을 좀 살 수 있어라고 하는 분위기로 가는 게 낫다고 생각을 하는데, 근데 계속 임대를 공급을 하죠. 제가 임대를 공급한다고 했고, 그리고 이제 이 성공의 잣대, 이 성공의 잣대를 보면은 어, 결혼이라는 거를 그냥 이게 지금 이 얘기를 드릴까 말까 지금 지금 머릿속에서 지금 고민하고 있는데 그냥, 그냥 솔직히 할게요. 이십 대가 어린 겁니다, 이거는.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성인들이 성인의 마인드가 아니에요. 항상 부모님이 무언가 도와주고 부모님이 챙겨주던 게 버릇이 돼 있어서 내가 편한 생활을 하는 거에 너무 익숙해져 있어요. 그러니까 삼십 평대 아파트, 화려한 결혼식, 화려한 결혼식도 그 결국에 이제 남들한테 소위 말해서 창피하기 싫은 거잖아요. 창피하기 싫은 거니까 그렇게 하는 거고. 그리고 이제 뭐 아까 안정적인 직업, 나 고생하기 싫다는 거예요. 그냥 냉정하게 표현하면 안정, 안정된 직업을 계속 찾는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 나 밑바닥으로 내려가기 싫어라는 뜻이에요. 밑바닥으로 내려가기 싫고 부부 생활을 편안하게 하고 싶고 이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현상이 계속 강화될 수밖에 없어요. 이런 가치관으로 계속 가르치고, 그리고 실제로 부모님들도 뭐 예를 들면 우리 딸이나 이렇게 결혼한다고 할 때 막 저기 남자나 뭐 여자가 뭐 상대 쪽 막 직업이 어떻고 하면은 이제 또 난리 나잖아요. 안정적이지 않고 하면은. 이런 현상들이 계속 반복이 됩니다. 어. 자, 그다음에 그래서 이제 국제결혼에 대한 시선이 자 어떻게 되느냐. 해외에서 한국 청년에 대한 선호도가 <laughs> 상승하고 있습니다. 자, 일본 업체 등에서 제휴 제한 증가. 제한이 많이 들어가나 봐요. 그다음에 이제 현실적 한계. 근데 이제 현실적 한계가 있어요. 저도 이제 법적으로 좀 말씀을 드리면은 국제결혼 행정 절차가 까다롭습니다. 어, 그리고 일단은 결혼정보회사 설립부터 요건이 까다롭고 국제결혼과 관련해서 몇 번 문제가 있었기 때문에 이거에 대해서도 좀 까다로운 어떤 조건들이 있어요. 뭐 계약서부터 시작해서 여러 가지 입국 절차라든지, 이제 그 입국 절차를 했다고 치더라도 들어와서 살면서 이제 또 결과적으로 비자 문제가 발생을 하거든요. 예, 우리나라로 치면 이제 여러 가지 비자가 있어요. 혼인 비자로 보통 이제 들어오는 게 제일 낫지만 어쨌든 그 비자 처리도 우리나라가 아주 편한 편은 아니에요. 그래서 이제 결혼정보회사 이용 목적이 변화를 했다고 하면서 무슨 얘기를 해, 하냐. 결혼 직전에 고객 중심이 과거의 모습이었다면, 그러니까 고객의 중심이었어요. 지금은 이제 바로 결혼을 하는 게 아니라 결혼 전에 연애 목적으로 결혼정보회사를 좀 이용을 하는 경우들도 많이 있다. 어, 이래가지고 어, 내가 어느 정도 급을 만날 수 있는지를 확인한다는 거예요. 이게 사실은. 자, 어느 정도 급의 사람을 만날 수 있는가로 약간 이제 많이 변경이 돼. 어, 예전에는 그냥 결혼정보회사에서 만나서 몇 번 만나고 그냥 결혼을 한다는 개념이었다면 지금은 연애를 하고 어, 그러면서 이제 어느 정도 급의 사람을 만날 수 있는지도 한번 보고 이런 거를 좀 보려고 나가는 경우도 많이 있다라고 이제 대표가 그렇게 얘기를 하시네요. 음. 자, 그래서 뭐든지 전문가, <laughs> 제가 저도 이 문제를 좀 지적하고 싶었었는데 딱 지적을 해주셔서 제가 이걸 가지고 온 거예요. 자, 이 보면은 연애, 결혼, 어떤 일, 업무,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사회적 관계, 기본적인 인간관계 이런 거를 지금은 다 전문가나 강의나 외부적 권위에 이제 치우쳐 있어요. 외부적 권위에 따라서 교육을 받고 싶어 합니다. 그리고 자신이 내가 선택하고 내가 뚫어나가는 게 아니라 지금 대다수가 이십 대도 이제 계속 뭐 뭔가 정해진 길, 이미 검증된 길을 가려고 해요. 다. 음, 검증된 길. 그래서 검증된 길을 가고 싶으니까 뭐가 되냐면 전문가에게 맡기는 시대가 된 거죠. 뭐 이거 자체가 나쁘다고 볼 수는 없어요. 저도 사실은 전문직이니까 뭐 법의 전문가로 일을 하는 거니까 그렇긴 한데, 근데 이제 어떤 느낌이냐면 어, 일반적인 인간관계라든지 일반적인 어떤 사회성, 그리고 내가 사람 보는 눈, 이런 것도 이제 위탁을 하려고 한다. 내가 연구를 하고 공부를 하고 고민을 해보는 게 아니라 어, 요것도 이제 외부에 위탁을 맡긴다. 근데 이게 문제는 뭐냐면 좋은 파트너를 만나는 걸 어떻게 위탁을 하겠어요. 음, 그 위탁을 할 수가 없죠. 왜냐하면 그 위탁을 하면은 내 선택이 아니고 다른 사람의 선택이 되는데 나, 내가 나에게 맞는 선택을 사실 제대로 하기가 어려워요. 자, 그래서 요즘 청년의 특징에 대해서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학업도 전문가, 취업도 컨설팅, 재테크도 전문가를 찾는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반대로 얘기하면 사업적으로 보스- 봤을 때는 이런 걸 해야 돈을 버는 거죠. 어, 반대로는 그렇긴 해요. 근데 이 학업도 전문가, 취업도 컨설팅, 취업도 컨설팅 받아서 하죠. 재테크도 강의 듣죠. 사실 재테크도 강의 듣고 전문가한테 이제 해가지고 재테크도 하죠. 어. 그래서 결국에는 이런 시대가 됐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정장을 맞춰도 인생의 선택도 설계받는다. 어, 이렇게 이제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거를 좀 많이 와닿아서 가지고 왔는데, 그러니까 이공삼공의 연애 결혼 세태가 이제 사실은 이제 특히 결혼에 대해서는 어, 이런 쪽으로 지금 가고 있다라는 거죠. 이런 쪽으로 가고 있고, 설계를 받아서 내가 이제 어느 정도 검증된 선택지를 고르고 싶다라는 생각이 되게 많은 거예요. 근데 이게 결과적으로 어떤 거에서 기인한다고 저는 생각을 하냐. 고통받기 싫다에서 기인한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요즘에는 이십 대, 삼십 대 때 고통을 겪고 내가 고생을 하고 내가 사람을 보면서 상처도 받고 어, 또 상처를 받은 걸 다시 이겨내기도 하고, 그러니까 이런 과정이 필요해서 이십 대, 삼십 대 때가 이제 사실은 여러 가지 경험이 필요한 건데, 어, 우리나라는 사실 이런 경험과는 거리가 먼 쪽으로 계속 가고 있어요. 계속해서 무언가 검증된 거, 그리고 이제 사실 취업도 마찬가지인데 제가 취업 때 맨날 이십 대 친구들한테 하는 얘기가 그거예요. 자격증 공부 좀 그만해라 하는 거예요. 자격증 공부. 그게 왜 그러냐면 내가 이런 자격이 있다라는 거를 외부의 권위에 의해서 인정받고 싶은 거예요. 근데 그렇게 해서 자격증 받아봐야 실무 능력에는 하등 쓸모가 없어요. 진짜 전문직 의사나 뭐 변호사 이런 거 아니면 의미가 없거든요. 의미가 없는데 계속 그 전문 뭐 자격 뭐 이런 거에 굉장히 많이 에너지를 써요. 그래서 계속 그게 반복돼요. 그래서 인생의 선택에 대해서도 항상 누가 내 능력을 인정해주고 뭐 나, 내가 누군가에 가서 선생님한테 배우고 누군가한테서 가- 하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계속 돌아가다 보니까 이게 이제 어떤 분야에서는 되게 좋은 선택이 될 수도 있는데 어떤 분야에서는 아닌 거죠. 특히 사람 보는 거. 제가 계속 말씀드린 게 사람 보는 거는 이런 걸로 키울 수가 없어요. 어, 이런 걸로 키울 수가 없어요. 전, 전문가한테 뭐 보는 일을 위탁할 수가 있냐고요. 내가 나한테 맞는 사람 찾아야 되는데. 근데 그 왜 이런 그 쪽으로는 지금 이제 사실 잘 안 되는지 잘 모르겠어요. 그게 그게 좀 아쉽긴 해요. 소방기술사, 아예 그런 거 괜찮아요. 그런 거 괜찮다니까. 자격증은 괜찮, 그런 자격은 괜찮아. 근데 이상한 자격 많아요. 어, 이상한 자격 많아요. 어. 그러니까 이제 나, 이게 남들이 다 가는 길만 갖고 이제 검증된 길만 가려고 하니까 이제 경쟁이 박 터지는 거죠. 자, 그래서 일단은 지금 현재 이제 트렌드는 뭐죠? 이제 양극화, 그 다음에 경제력과 외모를 보는 거, 모든 걸 위탁하고 전문가에게 맡겨서 결혼을 하는 거. 계속 결정사는 지금 최근에 나는 솔로 그 광수 씨가 또 결정사 여셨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런 거는 계속 매출이 좋아지고 있습니다. 그런 상황이고요. 어, 맞아요.